경기 남양주 을구 진접오남 별내를 지역구로 한 김한정 의원입니다. 우리 지금 초대형 물류센터에 대해서 말, 저, 걱정이 많습니다. 화재도 났고 인명사고도 나고 교통혼잡, 지역에서 이제 이 주거지역의 이런 물류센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여론이 조성이 돼 있는데, 인구 팔만 명 신도시 주거 밀접 지역에 지금 초대형 물류센터가 지금 건설 중입니다. 이게 지금 칠 층으로 나와 있는데 층고가 높아서 아파트 삼, 삼십 층 높이래요. 거의 뭐 구십 미터 높이. 건물 면적도 만 오천 평. 안에 저 시설에 대한 기본적인 설계를 보니까 하역장이 돼 있고 트럭들이 오가는 이런 대형 시설입니다. 인근에는 바로 초등학교가 있고 아파트 밀집촌입니다. 주민들이 불안해서 우리 아이들 안전, 생활 환경, 도대체 어떻게 이런 시설이 생기냐. 총리님, 저, 저 어떻습니까? 이 아파트 <laughs> 밀집 신도시에 초대형 물류센터가 적합한 시설인가요?
예, 글쎄, 아마 뭐 제가 보기에 그 내용을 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게 어떻게 이제 건축 허가가 났습니까?
그게 문제입니다. 남양주시에서는 창고 시설이기 때문에 적법 허가를 내줬다. 그런데요, 이 신도시는 원래 지구 계획이라는 게 돼 있지 않습니까?
예, 처음 도시계획을 할 때 그렇게 돼 있죠.
예, 개시할 때. 예. 거기에는 창고는 들어올 수 있게 돼 있지만 하역장이나 이런 물류센터는 들어올 수 없게 조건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주민들이 이걸 항의를 하고 시정을 요구를 했는데 남양주시는 받아들이지를 않고 있어요. 공사는 진행 중입니다. 주민들은 애가 탑니다. 이 사태를 방치해야 되느냐 그러면은 창고 시설 중에 하역장, 물류터미널, 집배송 시설은 안 된다고 분명히 고시가 되었습니다. 자치단체 행정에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. 자치사무라고 위임한 사무에 주민의 안전, 국민에게 심각한 공적 피해가 예상되는 사업이 허가를 받았다고 일방적으로 진행될 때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? 우리 시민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 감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자치단체에서 이렇게 진행해버리면은 중앙부처는 우리 소관이 아닙니까? 국토부는 건축법상 이게 적용이 잘못돼가지고 이 허가가 잘못됐다면은 자체 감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 시설은 대형, 초대형 시설입니다.
국토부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
어, 아까 말씀하신 거는 지자체에서 이제 뭐 저기 지구단위 계획으로 창고 건축이 허용하다고 고시를 했고요. 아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역시설, 하역, 하역장과 관련해서는 아마 정확히 좀 현장을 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그 철도나 항만에서 하는 거는 대형 컨테이너를 적치하는 그런 하역장은 아닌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아마 창고 시설에 부선된 그런 하역 시설로 추정이 됩니다. 그래서 하여튼 구체적인 사항을 한번 어, 정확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주민들이 항의를 해서 공사 중단을 요청하니까 남양주시 공무원은 휴가를 가버렸습니다. 자료를 좀 보십시다. 어떤 시설인지 주민들이 불안하니까 공개를 하십시오. 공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. 자치단체의 그 수장이라는 분은 적법 절차, 행정 절차인 것 같으니 내 책임 아니다. 억울하면 가처분 신청을 하든지 재판을 하시라고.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? 정치를 왜 하고 행정을 왜 합니까? 지방자치는 왜 합니까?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? 여기에 근본적인 문제가 생겼다면은 공개하고 설명하고 공사, 그 다음에 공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이것이 기본적으로 상식을 뒤흔드는 일이 정부, 중앙정부 관할이 아니라는 속에서 지방자치단체 저렇게 돼버리면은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총리님, 총리님은 장관하셨고 정치 오래 하셨고 누구보다도 국민의 편에 서서 애를 써오셨는데 이거 아이고 그 남양주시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물류센터들은 물론 필요한 시설입니다. 근데 왜 아파트 단지하고 보니까요, 천억 원이 넘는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해가지고 후닥닥 짓고 또 초대형 물류센 회사에 넘긴다는 소리까지 있습니다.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그 속에서 국민, 시민들의 아이를 가진 학부모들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 문제는 지금 국토부하고 해서 그 저, 거기 어떤 음, 위임의 범위 내에서 허가가 됐는지 또 그 허가 내용하고는 어, 같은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지 또 뭐 적법한 절차인지 이런 건 저희들이 또 파악을 해보겠습니다.
예. 예. 국민의 위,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이런 시설들에 대해서 조금 더 제도적으로 어, 이렇게 방치 사각지대가 안 생기도록 한번 좀 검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아파트 사고 났죠, 광주에서. 또 지금 물류센터 우리 저 소방관 목숨까지 잃었지 않습니까? 앞으로 이렇게 안 난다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? 지금 삼기 신도시 또 앞으로 주택 안정을 위해서 공급들이 대거 일어날 건데 새로 분양을 받아 아파트 분양을 기다리고 있고 또 분양을 원하는 시민들이 불안하지 않겠습니까?
예, 알겠습니다.
예.